안녕하세요, 이생덕입니다. 오늘 가져온 게임은 9월 2일 출시한 크루세이더 킹즈 3입니다. 워낙 난이도가 있는 게임이라 그냥 설명하면 흥미도 떨어지고 재미가 없으니까 제가 플레이한 내용을 이야기로 구성을 해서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이 이야기는 실제 이생덕의 플레이를 시간적 순서로 나열을 하고 듣기 좋게 각색한 창작 이야기이며 중세시대적 배경이기에 현대시대의 법이나 도덕적 가치관과는 다소 차이가 있는 게임입니다. 우라카 가문 주변 3명의 왕들은 모두 우라카와 친남매 사이입니다. 이 3명의 동생들은 페르난도 1세가 서거하면서 남성 우선 승계권에 따라 각자가 아버지의 영토를 분할해서 왕국의 형태로 상속을 받게 됩니다. 그러나 딸이었던 우라카는 아무런 상속도 받지 못하였죠. 하지만 그런 우라카도 알폰소 왕이 다스리는 레온 왕국에서 사모라 백작령을 받게 됩니다. 남들은 모르는 속사정이지만 우라카가 무사히 백작령을 받게 된 이유는 자신의 죽음 겸 동생인 알폰소와 은밀한 관계였기 때문입니다. 백작령이라도 받고 안전하면 좋겠지만 동생 겸 연인인 알폰소나 우라카 자신 역시 그다지 안전한 상황은 아니었습니다. 세 명의 형제들 모두가 군사력이 엇비슷했으며 지리적으로 봤을 때 알폰소가 사이에 끼어 있었고 그로 인해 양쪽에서 공격당할 확률이 매우 높아서 우라카와 알폰소는 상당히 위험한 상황이었던 거죠. 여기서부터 우리는 우라카의 시점에서 우라카의 가문이 백작에서 시작되어 결국에는 레온 왕국을 차지하는 그럭저럭 흥미로운 이야기를 지켜보게 됩니다. 우라카는 이 위험한 왕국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 다양한 고민을 시작합니다. 둘 중 한 곳이라도 동맹을 맺을 방법이 있으면 좋겠지만 정략 결혼을 시킬 자녀들조차도 없는지라 그마저도 불가능한 상황이었으며 결국 별다른 방법이 없던 우라카는 자신이 살기 위해 잠시 남편 모르게 연인인 알폰소와 격렬한 수면 시간을 가집니다. 잘 자고 일어났더니 이렇게 축복받은 임신 소식을 듣게 되었네요. 알폰소에게는 아까 보셨다시피 별다른 정식 후계자가 없었기에 왕위 승계권은 주변 왕국들의 형제들이 가지고 있었으나 이제는 우라카와 수면자리로 태어날 아이가 모두 갖게 될 겁니다. 아, 하지만 딸이군요. 중세시대답게 남성 우선 승계라서 딸보다는 아들이 승계적인 부분에서 압도적으로 유리합니다. 그리고 당연히 사생아답게 양육도 우라카가 직접 하고 아빠가 누구인지도 당당하게 공표를 할 겁니다. 그래야 레온 왕국의 왕권 후계자 명분이 생기고 우라카가 늙거나 아파서 천국에 가면 이 아이로 이생덕이 계속 플레이를 할 수가 있으니까요. 물론 승계 문제에서 딸인 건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딸을 제외하고 싹 다 쳐내버리면 되니까요. 자, 우라카는 열심히 사랑을 담아서 홀어머니로서 아이를 키우게 됩니다. 아이는 무럭무럭 잘 자라고 있는데 슬슬 애아빠 겸 동생의 건강이 자꾸 염려스럽고 궁금해집니다. 아, 부디 건강해야 할 텐데. 아니, 이럴 수가. 가슴이 아프게도 천국으로 가버렸습니다. 우리 딸내미는 정말 가슴이 아프지만 왕위를 이어받고 레온의 왕이 됩니... 어? 아니, 쟤는 뭐야? 나 몰래 애 낳았냐? 이런 개자석을 봤나, 이씨.
뭐 괜찮습니다. 일정이 아주 잠시간 연기되었을 뿐이죠. 자, 이제 모든 건 계획 아니. 이러다가 우리 우라카마저 잘못되면 어쩌나 걱정이 됩니다. 천국에 가버리면 어린 딸이 혼자 남는 게 걱정이 되거든요. 그렇게 우라카가 명주를 걱정하는 사이 딸내미는 큰아빠와 작은아빠에게 전쟁 도발을 당하게 됩니다. 아이는 힘겹게 싸우고 있었고 우라카는 마음이 급해지지만 뾰족한 방법이 없어 가슴이 미어집니다. 나라가 들썩거리는 와중에 우라카는 자신의 원대한 계획도 모르고 그저 바람을 폈다는 이유로 눈치 없이 자신을 싫어하는 남편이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laughs> 자신을 조금 덜 싫어하는 남편으로 새롭게 만났네요. 이쁜 사랑하세요. 어쨌든 더는 자식의 고통을 보기가 힘들어서 빨리 천국에 가고 싶은데 이상하게 천국행 티켓이 오지를 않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티켓을 구하지 못하고 시간을 허비하는 동안 내 딸인 에바 여왕은 자신을 저격하는 파벌에 의해 결국 왕권에서 쫓겨나듯 물러나게 되었습니다. 결국 레온이 망해가는 게 보여서 우라카는 너무 가슴이 아팠죠. 물론 후회한다고 달라질 건 없습니다. 비록 여왕이 바뀌게 되어 승계 서열에서 완전히 물러난 상황이지만 괜찮다고 생각하는 우라카입니다. 자신에 대해서 왕국을 차지하는 모습을 보지 못한다면 자신의 딸내미가 차지하면 되고 그래도 부족하면 손자, 손녀가 차지해주겠죠. 기회는 반드시 찾아오는 법이니까 백년대계를 준비하기 시작합니다. 물론 왕권을 뺏겨서 전반적으로 세력 약화가 너무 걱정이 되니까 있는 살림을 싹 털어다가 병력을 늘려보겠습니다. 내가 죽으면 딸아이가 군사력이라도 튼튼해질 수 있도록 말이죠. 정말 내리사랑 아닌가요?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그 와중에 새로 등극한 멍청하고 비열한 여왕은 전쟁에서 패배했다는 소식만 줄창 들려옵니다. 레온 왕가는 우라카의 추측대로 점점 영토가 작아지더니 결국 레온 왕국에서 가르시아 측의 영토로 완전히 편입되어 버렸네요. 레온 여왕에서 백작이 되어버린 크리스티나입니다. 한심하네. 너는 내가 반드시 뚝배기를... 당분간 가르시아 왕에게 의탁해 숨죽이며 버티고 있어야겠습니다. 그래도 가르시아가 대국이 되어서 눈치를 안 보고 만만한 땅들에게 전쟁을 진행해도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아직 전 여왕이던 크리스티나가 건재한 데다가 가르시아 왕이 전쟁만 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기회를 봐서 독립명분의 전쟁이라도 하길 빌어야 할 것 같습니다. 그 와중에 병에 걸린 딸아이. 뭐 어쩔 수 있나요? 왕국도 날아간 마당에 팔자대로 살다가 가는 거지.
빨리 죽어.
어쨌든 만약을 대비하여 영토를 조금 더 늘리기로 마음먹은 우라카는 부르고스를 전쟁을 통해 자신의 직할령으로 귀속시킵니다. 병력 한계치가 조금씩 늘어가네요. 그리고 다행히도 병마를 이겨낸 딸내미. 그 와중에 병이 낫자마자 살만해졌는지 곧장 어미한테 전쟁을 거는 배은망덕한 딸을 보고 계십니다.
얘 미친년아, 미친년은 곱게 미쳐.
지속적으로 영지가 공격당해 왔기에 딸내미를 막아내기에는 병력이 조금 부족했지만 그래도 노련하게 막아낸 우라카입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우라카가 병에 걸렸네요. 급하게 의사를 고용했으나 병이 악화된 우라카. 하지만 아직 때가 아닌지 다행히도 병마를 이겨냈습니다. 그 이후 정신없는 사이 페르난도 공작의 침략에 의해 사모라를 빼앗겼습니다. 그리고 그때쯤부터 갑자기 제 영지의 신하들이 하나둘씩 타살에 의해 죽기 시작을 합니다. 뭔가 불안하지만 당장 범인을 찾아낼 방법은 없으니 일단 몸을 사립시다. 그리고 영토가 하나뿐인데다가 주변 모든 존재가 위험한 상황이라 급한 대로 둘째 딸을 위쪽에 튼튼한 병력을 가진 페르난드 공작의 아들에게 보내 정략 결혼을 성사시킵시다. 이제 조금은 안전을 보장받았으니 다시 영토를 넓히는 게 좋은데 큰딸의 영토를 뺏는 일은 어차피 물려주면 의미가 없으니 주변에 있는 왕국들의 영토를 흡수해 보도록 할게요. 그 와중에 계속해서 살인이 발생을 하네요. 굉장히 스산한 분위기입니다. 어쨌든 주변 왕국 흡수를 위해 골드를 소모해 2차 병력 증강을 실시합니다. 그리고 또 한 명이 죽었네요. 와, 이거 벌써 세 번째 살인인데 이거 진짜 누구지? 다시 고민을 하다가 병력이 조금 부족해서 3차 병력 증강을 시작합니다. 증강을 실시하자마자 기다렸다는 듯이 네 번째 살인이 발생했습니다. 이거 정말 보통 일이 아니네요. 우라카가 개책력이 높아서 망정이지 아니었으면 저 살인당한 대상이 우라카였을지도 모릅니다. 그 와중에 갑작스레 학습력이 7인 허접한 주교가 마음에 들지 않은 우라카는 주교를 제거하기로 결심합니다. 그 순간 가르시아 왕이 갑자기 우라카를 가두네요. 오만함을 특성으로 가진 우라카는 감옥살이에 굉장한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과도한 스트레스로 미쳐갈 무렵 석방을 요구해보니까 가르시아 왕이 우라카를 가둔 진짜 이유를 알 수가 있었습니다. 다양한 이유는 곁다리였고 출신으로 인해 갖고 있는 영토들의 명분을 포기하길 강요하는 게 목적이었네요. 깔끔하게 포기해줍시다. 이제 와서 무언가를 하기에는 우라카는 이미 너무 늙었고 자신의 큰딸만 권리를 포기하지 않으면 가문의 미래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으니까요. 그리고 석방되어 자유를 얻자마자 우라카는 보복을 하기로 결심합니다. 공모자를 구해서 확정적인 결과물을 얻으려는 우라카. 그 와중에 궁정에서 다섯 번째 살인이 발생합니다. 그 대상은 우라카의 남편이었네요. 이대로는 너무 불안한지라 우라카는 본격적으로 조사를 마음먹습니다. 그런데 웬걸, 피로 적힌 편지에는 소름 끼치게도 큰딸의 글씨체가 보였습니다. 지속적인 살인의 범인은 큰딸인 에바 인판타였던 거죠. 아무래도 우라카가 가진 땅이 계속해서 탐이 났던 모양입니다. 그렇다고 해도 대체 몇 명을 죽인 걸까요? 무엇보다 개책력도 9라는 낮은 수치로 1년마다 한 명씩 죽이는 치밀함이라니, 우라카로서는 아무리 딸이라지만 무섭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을 합니다.
괜찮아요? 많이 놀랬죠?
하지만 우라카는 범인인 딸을 죽일 수가 없었습니다. 레온 왕국에 대한 유일한 적자 후손이니까요. 결국 딸의 잘못을 덮어버리는 엄마 우라카. 그리고 더 이상의 결혼은 나이가 들어서 의미가 없다고 생각한 우라카는 결혼조차도 포기해버립니다. 남은 생이 길지 않음을 느낀 우라카는 뒤늦게 학습을 통해 수면 연장을 노리기 시작을 합니다. 물론 잊지 않고 아까 마음먹었던 가르시아 왕의 뚝배기도 깔끔하게 날려버렸죠. 새롭게 테오발도의 아들인 에즈가 왕위를 이어나갑니다. 하지만 갑작스러운 아비의 죽음과 아직 어린 왕의 나이로 인해 왕국의 상황은 점점 불안해지기 시작을 하죠. 그 직후 발생한 또 한 번의 전쟁.
우라카는 자신의 나이가 적지 않아 마지막 전쟁이 될 수도 있음을 직감하게 됩니다. 결국 전쟁 도중 우라카의 인생은 67세의 나이로 끝을 맺게 됩니다.